나한테 한 번만 기회를 줄래? 그래, 성현이 거 듣죠, 허성현.
걱정은 끝. 약속해. 난 남들처럼은
역시 케이팝이지. 케이팝인데 야, 허성현이 주는 감동이 다르다. 선우정아가 너무 잘 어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빅뱅 느낌도 좀 나고, 알티씨의 프로듀싱은 확실히 확실히 메인스트림이야. 메인스트림. 어.
두 번째 포텐셜 갖고 수만 없는
여기서 바비가 너무 잘해준 게 이 노래가 어떻게 하면은 그냥 단조롭게 끝날 수가 있었어. 감동스럽게만. 근데 바비가 turn up을 시켜주잖아. 이게 힙합의 멋이라고. 이게 힙합의 멋이야. 로우하잖아. 쇼미더머니의 맛이 이거야. 사실은 쇼미더머니의 맛이 이거라고.
별했던 나를
야, 이 본선 콜라보도 정말 멋있었다. 바비 들어가고. 근데 이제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본선 무대가 본선 무대를 올라간 참가자가 주인공이어야 되는데 꼭 이렇게 마지막 파트를 좀 줘야 될 것 같아.
비슷한 사람들 속에.
이 파트를 줘야 돼. 본선 무대에서 이 파트를 좀 줘. 참가자들한테 피처링을, 아니 처음에는 다 살려놓고 피처링 무대에 피처링에 와가지고 다 바르잖아. 요거 잘 줬어. 야, 참, 어, 진짜 감동적인 무대다. 허성현, 내가 허성현을 알아서 그런지 저 친구 나 공연할 때 많이 많이 비쳤었던 친구거든. 막 그러니까 허성현한테 너무 잘 맞는, 허성현한테 진짜 잘 맞는 곡이야. 알티씨가 허성현한테 아주 딱 맞춰줬어. 허성현이 갖고 있는 그 감성, 감정, 이거를 제일 잘 해석해서 곡을 준 게 이제 알티씨인 것 같아. 어. 요 곡은 절, 질 수가 없었다. 어. 요 곡은 질 수가 없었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한테 한번 기회 줄 거야, 어떡할 거야? 어?